안녕하세요. 마차역학원입니다. 우리가 결혼 전에는 어, 연인이었죠. 그때는. 그때는 어, 연인이었을 때는 이 사람이 모두 다 단점도 장점으로 보이고 또 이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면 내 인생이 어, 쫙 펼칠 것 같은 그런 꿈을 꾸면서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현실이죠. 서로가 상대에게 실망을 하면서 우리가 결혼 생활을 이어나갑니다. 어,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죠. 어, 결혼 전에는 어, 그렇게 자상했던 사람이, 아주 착했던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면은 어, 무능력한 그러한 남편으로서 어, 가족의 부양의 의무를 저버리면서 게으른 그런 남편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어, 이혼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어, 이혼을 그로 인해서 이혼을 하신 분입니다. 또다시 결혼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전과 같은 그러한 남편으로 인해서 무능력한 남편을 만날까 걱정이 되어서 상담을 요청하신 사주팔자인데요. 자, 이분 사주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을목으로 어, 태어나셨어요. 아주 작은 나무 화초죠. 자, 인성은 연간에 계수라는 어, 작은 물이 떠 있고요. 어, 지장간 안에, 축토 지장간 안에 계수가 숨어 있습니다. 진토 안에 또 계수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늘 하고 있죠. 어, 그런데 어, 내 편이라고는 오, 오로지 이 계수뿐이네요. 그리고 주변을 보니까 어, 큰 불 병화, 아, 또 큰 불 병화, 이 큰 불들이 또 화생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어, 흙이 병이 된 아주 신약한 그런 사주팔자가 되었습니다. 자, 내 남편을 한번 찾아볼까요? 어, 유금, 바로 어, 배우자 자리, 부부궁에 유금이 잘 자리 잡고 있는데요. 자, 이 유금이 주변을 보니까 화생토를 받은 이 흙들에 의해서 토다금매가 되었어요. 흙 속에 파묻혀서 꼼짝달싹 못하는 쇠가 된 경우입니다. 그러다 보니 무능력한 그러한 힘없는 남편이네요. 근데 이 사람 사주에서 보면은 흙이 지금 병이잖아요. 흙이 병인데, 자, 우리가 사주 형국을 풀 때에 지지에 이렇게 흙들이 있게 되면은 우리가 신살 아시죠? 상부살 또 부성묘지 해서 우리가 이 어, 남편의 덕을 더 살펴봅니다. 지금 현재 이 남편이 무능력하잖아요. 그러면 헤어질 수 있는지 어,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축토가 각목과 을목에게는 자, 쇠가 남편이잖아요. 그죠? 관성이고 남편입니다. 그러면 삼합에서 쇠 기운이 들어있는 기운이 사, 유, 축입니다. 그러면 이 축토, 부성인묘죠? 부성인묘가 뭐예요? 내 남편이 무덤으로 들어간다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또 흙들이 많아요. 그러면 또 이 흙에서 우리가 부성인묘를 찾았으니 상부살을 또 찾아봐야 되겠죠? 과숙살이라고도 하죠, 우리가. 사, 자, 상부살은 우리가 방합을 찾아요. 이 축토가 들어있는 방합이 해자축입니다. 자, 이 해자축의 방합에서 앞에 있는 술토가 상부살이 됩니다. 과숙살이라 해서 어, 상부, 어, 일일상이죠. 지합이부에. 그래서 남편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어쨌거나 부성인묘나 상부살이나 어, 남편을 떠나보내는 거잖아요. 묘지로 떠나보내든 이혼을 하든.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 결혼을 하게 되면 결국은 남편을 잃던가 어, 이혼을 하던가 어, 그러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하시고 혼자 사시는 게 오히려 나은 사주이죠. 자, 그래서 을사년이에요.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화가 들어와서 어떻게 할까요? 자, 을목은 내 편이죠. 수생목을 받아서 내 편인데 이 을목도 역시 불을 생조를 하지요. 사화도 불을 생조를 하지요. 흙이 더 강해졌어요. 흙이 더 강해지면은 이 쇠는 완전히 어, 흙에 묻히게 됩니다. 또 불에 어, 불기운이 더 오히려 강해지면서 데미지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음, 만약에 어, 지금은 사람을 사귀지 않고 결혼 생각을 지금 하고 계시지만 만약에 이 사람이 어, 결혼을 생각할 남자가 있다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헤어질 운이 되겠지요. 감사합니다.